두 번째는 <laughs> 또 이것도 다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어.
이런 뭐 이래요?
아, 우리 사회 왜 이래 이거. 자기 자신들이 성관계하는 영상을 올려갖고 돈 벌어요. 자영업자야 포르노 배우 겸 포르노 제작하신 분들이야.
자, 예. 그 영상 그 판매도 하고. <laughs>
근데 얘네들 둘이 결혼을 앞둔 사람들이래. 결혼 앞두고 있대.
참 희한하죠?
어? 그 성관계 등 음란물을 인터넷에 올려갖고 수억 원의 이득을 취한 혐의로 징역형 선고를 받았는데 창원지방법원에서 했네요.
네.
박지연 판사, 여성 판사네.
네네.
성관계 또는 자위 영상 등 음란물을 유포한 혐의로 남자는 36살, 이 사람한테 징역 10월, 그리고 1억 8,100만 원 추징.
네. 네.
이게 이제 음란물 배포해서 벌은 수익이니까.
이거 네.
그 다음에 이제 여자, 그건 29살이네.
네.
그러니까 한 7살 차이 나네요.
네.
이 여자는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년 선고하고 4천만 원 추징. 그러면 지들이 열심히 성관계 해가지고 인터넷에 올려서 벌은 돈 거의 다 추징되고 교도소 가서 각각 10월, 6월 이렇게 살아야 돼요.
올라 요 예. 예. 이 여자는 뭐 집행유예긴 한데.
에이, 이게 집행유예가 아니라 이게 어떻게 나 들고 살래라고 그래, 이 여자 이거.
그거 다요. 그러니까요. 이게 도대체 무슨 정신으로 본인이 본인 그 성 영상을 참 이게 너무 물질만능주의가 되니까 교수님.
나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런 그런 어떤 나쁘끄러운 영상이 돌아다니는 것보다 돈을 그걸로 버는 게 더 좋으니까 이런 행동을 하는 거잖아요. 문제예요.
아이, 나는 현직에 있을 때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남편이 자기 아내 데리고 가고 모텔에서 그거 찍어가지고 그 트럭 운전기사였는데 이 도박하다가 빚지니까 그때 200만 원인가 줬대, 하나 하면.
예. 네. 예. 예.
그러고 뭐 일본으로 가고 일본에서만 돌아다니고 한국엔 절대 안 온다고 그 말을 믿고 이 멍청한 인간이 자기 아내 데리고 가가지고 모텔에서 찍었어요.
네네. 그 무슨 믿어요. 예.
그래서 찍어가지고 그 200만 원 받고 팔았는데 그게 국내에서 돌아다닌 거 아니야.
세상에.
그러니까 그 아내가 누군가로부터 그 얘기를 듣고 남편한테 얘기를 하면서 빨리 가서 신고해야 된다고 그러고 남편 손을 붙들고 온 거예요. 그 같이 신고해서 왔는데 우리가 그거를 한 수십 번을 돌려봤더니 연출된 거야. 꼭 그 중요한 순간에 어떤 포즈를 취할 때마다 커튼을 자꾸 걷어. 아내는 자꾸 내리고, 아내는 자꾸 불을 끌려고 그러고 얘는 자꾸 켜고, 이상한 포즈 취할 때마다.
아. 켜고. 예, 예, 예.
그래서 이건 남편이 제작하는 느낌 드네 이거.
뭔가. 예, 예.
이제 우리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예.
그거 형사들이 그렇게 얼리벌리 안 해요.
그러니까요.
자세히 봅니다.
응,
그래갖고 나중에 아내 보내놓고 그 사람은 따로 불러서 당신이 이거 직접 찍은 거잖아.
응. 예.
자꾸 화나게 하고 자세 바뀔 때마다 당신이 이게 다 하는구만 잘 보이게 무슨 그랬더니 이제 나중에 줄줄줄 부르더니 눈물 뚝뚝 흘리면서 그 같이 일하는 사람이 그 200만 원 준다고 그래서 그 자기 아내하고 찍었는데 일본에서만 된 게 우리나라 안 온다고 그래서 내가 했는데 울더라고.
하고. 예. 참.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아유 한심한 사람도 본 적이 있는데.
그 영상에 자기 얼굴은 나왔어요?
나오죠. 자기 얼굴 나오고 아내 얼굴 다 나오죠.
아, 자기 얼굴도 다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개망신이야. 아유 그래서 차라리 아유 진짜 좀 심한 얘기했어요 그 사람 내가.
그러면 그런 말 들을 법도 해요. 지금
근데 이제 그때 이제 내가 고민했던 거는 처벌을 하면 아내가 알게 될 텐데
그렇네요.
한 가정을 끝내는 일이더라고 이제 그게.
그렇네요.
그렇잖아요.
음.
그 처벌을 하게 되면 아내한테 알려야 되잖아. 남편 처벌하는 이유를.
남편이 너를 일부러 그렇게 찍은 거다고.
그러니까 이거를
음.
하면은 이제 끝이야 그거는 내가 볼 때 이혼이야.
그럼요. 어떻게 살아요?
그런데 이제 또 아내 같은 경우는 시어머니하고 모시면서 한 방에서 좁은 데서 같이 살으니까 남편하고 이제 성관계 하는 게 어려우니까 남편이 밖으로 나가자니까 따로 나갔던 것 같고, 아 그거를 고민 많이 했어요.
아이고. 밖으로 나가자고. 아이고, 참. 그거 어떻게 하셨어요, 결국은?
슬기롭게 했습니다. 여튼 뭐 잘못 얘기하면 또 직무유기니 뭐냐 하는 소리 들을까봐 겁나서 아 나 요즘에 무서워서 말이야 말을 제대로 못하겠어.
<laughs> 네. 네.
하여튼 슬기롭게 했어요. 법에 저촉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네.
그런 게 있었고요.
<laughs>